왜 같이 가? 말면 어떡해?
친구야, 네, 우리 어떤 세상으로 가볼까? 친구야, 여기 멈춰!
어.
여기에서, 여기에서, 여기서. 친구야, 우리 어떤 색으로 상하고 가볼까?
어,
음,
밖에.
밖에? 여기, 여기가 바뀌잖아. 그럼 나는, 그럼 난, 이, 나는 그럼 피라미드로 가볼까?
나는
피라미드 가자! 음.
좋아.
음. 야, 영수야! 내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지 알아? 음. 엄마, 여기가 피라미드라고 하자, 엄마.
어, 그래. 거기가 피라미드라고 하고 하자.
음, 빨리 가자!
좋아.
음.
친구야.
여기서 피라미드 소식이 들려. 음. 음.
나 좀 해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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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영서도 변신해야지.
음.
편지 했는데 벌써?
어, 벌써 변신했어? 어, 빨리 했네.
이거 이거 나갔으니까.
와.
부러지니까 나가주니까.
그랬어?
어, 부러지면 나가.
좋았어. 오빠는 변신 다 했다.
음. 그 로켓 부스터. 엄마 로켓 부스터는 발에서 불이 나와.
그래서 날라다녔어.
로켓 부스터!
나도 불이 나와.